저희 엄마도 제 차를 볼 때마다 아들 차 참 멋있다. <laughs>
궁금해요. 별탈 없이 탔는지.
네, 그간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제가 천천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 있게.
아, 진짜.
잠을 여기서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아니, 되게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제 채널에 디펜더 오너로 출연해 주셨었잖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라는 자동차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게 랜드로버 디펜더 D300 HSE 등급의 차량입니다.
구입하셨을 때 아직까지는 뽑기를 잘해서 그런지 잔고장이나 그런 거 없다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땐 그랬죠. 네.
그래서 제가 지켜보겠다. <laughs> 근데 지금 이제 구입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기억납니다. 네. 2년하고 한 반 넘었죠.
와, 그래서 그것도 좀 궁금해요. 별탈 없이 탔는지.
네, 그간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제가 천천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그럼 뒤쪽에서 또 이야기 드려보는 걸로 하고, 이 차 구입을 했을 때 1억 3천 정도 차량 가격이 됐다고 했는데 그렇게나 비쌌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모르시는 1억이 안 되는 줄 알고 계신 분도 많고, 일단 저도 자동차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신차들을 타보다 보니까 신차를 탈 때마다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차도 갖고 싶고 저 차도 갖고 싶고, 아마 동감하실 겁니다.
맞아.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뭔가 변화가 적고 좀 헤리티지를 갖고 있고 좀 오랫동안 안 변하는 차가 있을까 봤더니 타이칸도 신형이 또 나왔잖아요.
포르쉐잖아요. 포르쉐. <laughs>
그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신형이 잘 안 나오는 그런 차가 있을까 하고 봤더니 딱 이 차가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77년 냈거든요, 디펜더가.
오. 네.
근데 딱 한 번 바뀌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볼보도 우리는 진짜 사골이다, 왜 이렇게 디자인이 맨날 똑같냐 하는데 오히려 그런 걸 찾아서 구입하시는 분들이 여기 있었네요.
맞아요. 아, 그럼요. 네, 안 바뀌는 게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와닿는 거죠. 많이 아시겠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 각진 차 중에 뭐 브롱코, 랭글러, G바겐, 이 디펜더까지 4대 중에 유일하게 에어 서스펜션이 있거든요.
오.
승차감이 생각보다 만족스럽다 라고 얘기하는 차가 바로 이 디펜더입니다.
아. 맞아요. 아, 그리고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바겐은 너무 흔하다.
아, <laughs> 그쵸, 그쵸. 지바겐 오면서도 지금 2대 봤거든요. 저도 지바겐 너무 좋아하지만 금액적으로 일단 거의 1억 정도가 더 비쌉니다. 뭐 G63은 2억 3천, G450D도 이제 거의 1억 9천 정도 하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제가 범접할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이 차는 상대적으로 지바겐보다는 싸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를 구매한 이유도 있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이제 블랙 컬러를 구입한 다음에 튜닝을 해서 완전 all black으로 바꿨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전국에 블랙 컬러 디펜더가 다 빠졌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딜러분한테 연락까지 받으셨대요.
네, 디펜더에서 가장 많은 오너분들이 선택하는 이 블랙팩 옵션이 있어요. 근데 제가 외장 컬러까지 블랙으로 해서 all black으로 만들었는데 추후에 딜러분께서 전화가 왔어요. 아, 상위님 때문에 지금 전국에 블랙 재고가 없다. <laughs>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저희 엄마도 제 차를 볼 때마다 아들 차 참 멋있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때 제 채널에 출연하고 나서 남매냐고
네. 아, 맞아요. 남매냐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그 댓글이 진짜 엄청 많은 거예요. 좋아요 수도 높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닮았나?
아무래도 이 쌍꺼풀이 없고 좀 뭔가 이렇게 이 쉐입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렇지 않았나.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거예요. 부부냐 그런 댓글도 있었는데 지금 찍어주시는 분이 저희 남편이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laughs> 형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네.
이미지가 되게 비슷한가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차를 이제 구입을 하고 나서 2년 넘게 타셨는데 그때 제가 이 차 딱 트렁크를 열었더니 누잠 매트리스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때는 아직 사용해보지 않았다. 지금은 써보셨나요?
지금도 한 두세 번 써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실제로 차박 차크닉?
네, 차박은 안 해봤고 차크닉 정도는 캠핑장 예약해서 자진 않고 그냥 느낌만 내보고 싶어가지고.
네.
일단은 이 디펜더가 풀 플랫이 돼요. 완전히 2열 시트가 평탄화가 되고, 그리고 길이가 제 키가 178인데 제가 누워도 조금 남습니다. 그래서 이 누웠을 때도 넉넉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사파리 글래스라고 해서 측면에도 창이 있어요.
오. 네.
썬루프도 있고, 그래서 개방감도 좋고, 그래서 막상 누워보면은 굉장히 좋다.
그러네. 근데 지금은 이게 테니스?
맞아요. 테니스 가방이 있고 등산 가방도 있고.
근데 딱이다.
네, 맞아요, 맞아요.
레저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SUV를 또 찾으시는데 사실 SUV 중에 승차감이 그렇게 좋은 차량을 찾기가 힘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에어 서스펜션까지 있고 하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많죠, 많죠.
뒷좌석 옵션은 어때요?
4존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그 4존 에어컨이 있고 이제 열선 시트까지 있고 끝입니다. 그 외적으로는 사실 옵션이 많진 않아요. 등받이 reclining이나 이런 거는 물론 부품을 교체해서 할 수는 있어요. 실제 오너분들이 그런 걸 많이 하긴 하는데 저는 안 했고, 그래서 뒤에 옵션이 그렇게 많진 않다.
그리고 제가 지금 타보면 시트는 되게 푹신한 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푹신한데 좌방석 길이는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길진 않아요.
근데 이게 또 박스카 형태다 보니까 공간은 되게 넉넉하네요.
높이가 높.
개방감 좋고. 네, 그리고 운전석으로 이동을 해봤는데 스티어링 휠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가 일부러 튜닝을 했습니다. 원래 순정파인데 이 스티어링 휠은 굉장히 매력적이고, 제가 또 옥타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네.
디펜더 옥타가 있어요. 근데 그 스티어링 휠을 보고 반해가지고 옥타처럼 만들어야겠다라고 영감을 받아서 지금 튜닝을 했습니다.
근데 이 가죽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순정 같다.
그죠, 그죠. 그래서 최대한 이 인테리어 컬러랑 똑같이 맞춘 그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차량에 튜닝한 게 있나요?
아니요. 순정으로 튜닝한 거 말고, 그러니까 블랙팩 옵션이나 아까 사이드 스텝 이런 것들, 그거 말고는 이제 튜닝한 건 없습니다.
그럼 이런 발판 같은 것도 차가 높으니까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금액이 어느 정도 될까요?
맞아요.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출고할 때에서 35만 원에서 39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 40만 원 이내로 제가 네, 추가금을 내고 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이제 잔고장.
아, 네.
네, 2년 넘게 탔으니까 어떤 좀 문제들이 있었는지.
네. 일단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잡소리. 이게 찌그덕 찌그덕 거리는 게 초반부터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저기 도어 보면은 스티커 붙여놓은 거 보이세요? 문 저기. 그래서 저게 이제 스티커인데 되게 싸요. 잡소리가 싹 사라졌습니다.
셀프로 하신 거예요?
네, 셀프로. 어렵지 않아요.
오.
전혀 어렵지 않아서 그건 일단 제가 해결했고, 두 번째는 엔진 오일 누유가 기본적으로 약간 고질병 같은 게 있었어요.
오.
이게 디펜더 다른 오너분들도 다 공통적으로 겪는 건데 저도 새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그걸 잔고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분들께서는 그건 큰 고장이다. <laughs> 그래서 약간 받아들이기 나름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것도 미리 서비스센터 예약해서 무사히 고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 이상이 없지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다.
소소하게 누유 정도?
맞아요. 뭐 누유 정도야 뭐, 네, 차가 안 가는 건 아니니까.
<laughs>
<laughs> 네, 맞아요.
그런 분들은 괜찮다. 근데 여기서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수리 기간을 안 들어봤잖아요.
맞아요.
제가 최근에 타이칸이 좀 꽤 큰 사고가 나가지고 수리를 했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렸거든요. 요 잔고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걸렸을까요?
저도 그 서비스 센터에서 엔진 오일이 샌다라는 걸 이제 판정을 받고 예약은 바로 됐어요. 근데 이 부품이 영국에서 한 달 정도가 <laughs> 걸린대요. 그래서 한 달 뒤에 수리를 받긴 했습니다. 근데 주행해도 괜찮다라고 해서 한 달 동안 그냥 주행을 하면서 이제 버텼죠.
오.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거기서도 했나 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주행이 안 되는 문제면은 뭐 대차를 해주거나 저도 좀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겠지만 주행을 해도 되고 뭐 한 달 뒤에 고쳐준다고 해서 사실 저도 막 그렇게 막 강압적으로 빨리 해주세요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뭐 차가 고장날 수도 있지. 차라는 게 뭐 부품이 워낙 많으니까 약간 이런 스타일이어서 그래서 뭐 한 달 뒤에 고쳐주세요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너그럽다. 저도 이번에 사고가 났는데 이제 독일에서 부품을 받아야 된다고 해서 정작 수리 기간은 일주일 정도?
음, 그쵸.
그 정도였는데 부품을 받는데 한 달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음. 맞아요. 수입차가 좀 부품 수급에 있어서 오래 걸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전 차가 또 아이오닉 6를 탔잖아요.
아,
그거는 수리하는데 부품이 없대요.
음.
근데 그 용인에 연락하면 돼요. <laughs> 이렇게 해서 굉장히 빨리 일주일도 안 돼서 수리가 다 끝났던 기억이 있는데 확실히 수입차들은 요런 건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쵸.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수리는 오래 안 걸리는데 부품이 오기까지가 좀 오래 걸린다.
그러면 이제 2년 동안 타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옵션은 뭐예요?
네. 일단 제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짠! 여기 열면은 이게 또 뒤로 넘어가거든요.
오!
이렇게 하면은 식탁처럼 쓸 수 있어요.
우와!
네.
그러네. 이거 그때 모르셨나요?
그래서 몰랐어요. 이게 이렇게까지 넘어갈지 몰랐어요. 전 꺾으면 부러진 줄 알고.
아니 그때는 이 냉장고만 자랑했는데 하나 더 생겼네.
맞아요. 이게 2단으로 조절 가능한데 이게 엄청 시원해요. 실제로 약간 그 살얼음이 낄 정도로 시원해지고, 저도 뭐 테니스, 등산, 뭐 헬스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시원한 음료를 차에서 마실 수 있다 라는 게 진짜 좋고.
네. 아, 이거 좋다. 여기다가 샌드위치 같은 거 올려서 먹으면서 음료 여기서 꺼내서 먹고.
네, 맞아요, 맞아요. 제 지인들도 제일 부러워하는 옵션이 이겁니다.
아, 좋다.
네, 요거 순정이에요.
이건 순정인가요? 아, 뭐예요?
네, 요건 제가 알리에서 샀어요. 요게 요렇게 빠지거든요.
아, 작은 트레이가 있구나.
그래서 원래는 없어요. 원래는 뚫려 있는데, 근데 지금 아마 요즘 나오는 연식의 디펜더들은 여기 기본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가 뚫려 있네.
그래서 수납 공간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 요렇게 제가 네, 알리에서 구매를 했죠.
네. 아, 괜찮다.
네.
아니, 그리고 소소하게 이런 수납 공간을 되게 잘 활용하고 계세요. 여기에도 수납 공간을 활용하고 계시고.
네. 여기도 네, 제 최애템 다비치 팬이거든요.
<laughs> 아니,
제가 다비치 콘서트 갔다 왔을 때 이거 받았어요.
되게 덕후 모멘트가
네.
나 안경점인 줄 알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펴집니다.
다비치 안경?
네. 아, 이거는 그 제가 콘서트 가가지고 이제 <laughs> 네, 굿즈입니다.
다비치 안경점에 안경원에서 나눠주는 렌즈 케이스.
굿즈. 네.
대박이다.
다비치 짱팬이어가지고.
아, 진짜 취미가 많다.
네. 여기는 손소독제가 있어요. 네, 손소독제. 손 더러울 때 이제 이거 뿌리고, 그리고 이거는 제 최애 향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뒤에도 있어요.
아,
모니터 뒤에도 있고, 여기도 여기 습기 제거제가 있어요.
그러네.
습기 제거제 여기도 있고, 저기는 제가 좋아하는 선글라스. 기분에 따라서 이게 골라서 쓸 수 있게.
아,
잠을 여기서 주무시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알차다.
맞아요. 이 밑에도 있어요. 이 밑에. 이 밑에도 여기 수첩이 있고, 레인지로버 수첩이 있고, 제가 또 사람들 기다릴 때, 약속 장소 빨리 가면은 얘 기다릴 때 일의 감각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네. 오. 뭘 하나요? 뭘? 아니, 약간 다 설정 아니죠, 지금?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이거 원래 있는 겁니다. 이거 다, 네, 이 디펜더 행사 갔다 온 이런 것도 다, 네, 제 소중한 것들은 다 보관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약간 너무 좋은 게 차 안에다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그쵸, 그쵸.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향수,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굿즈 보면서 운전하고, 좋아하는 선글라스들.
가수의 굿즈. 네. <laughs>
와, 그리고 취미 활동까지 되게 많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에 애정이 안 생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사실 뭐 스포츠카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스포츠카는 수납 공간도 없고 이렇게 막 쓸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 차가 주는 대체 불가능한 만족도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구입하시는 분들이 또 고민하시는 게 가솔린을 살 거냐, 디젤을 사야 되냐.
네. 그 고민 정말 많이 하시죠.
네.
네.
근데 가솔린도 타보셨잖아요, 시승을.
다 타봤죠. 모든 디펜더 라인업을 다 타봤죠.
실제로 구입을 할 때도 고민을 하셨나요?
아, 저는 사실 고민을 1도 안 했습니다. 정말 단 1초도 안 했어요.
오, 왜요?
바로 디젤을 사야겠다라고 했는데, 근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차의 공차 중량이 2.34톤 정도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거워요.
네.
그래서 무거운 차에는 저는 좀 높은 토크가 필요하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D300을 고민 없이 선택했고, 이게 원래 처음에 20년식이 처음 나왔을 때는 4기통 디젤밖에 없었어요.
오.
그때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아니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타봤을 때는 아, 엔진이 확실히 좀 떨림이 있고 소음이 있고 힘이 좀 약하다. 그래서 나중에 6기통이 나오면 꼭 사야지 했는데 6기통이 진짜 나온 거예요.
네. 나온.
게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아.
그래서 그거는 고민할 게 없었죠. 또 이게 직렬 6기통이에요.
그럼, 네.
그래서 아직까지 부드러워요. 2년 반이 지났지만 처음 샀을 때 컨디션 그대로 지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럼 마일드 하이브리드면 연비도 좀 더 좋은가요?
네.
디젤이 또 연비가 좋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아예 없는 것보다 좀 더 좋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무게가 좀 무겁고 그리고 6기통이다 보니까 한 7, 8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또 차를 많이 안 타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유류비에 대한 뭐 체감이라든지 스트레스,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이사를 해서 회사랑 되게 가깝지만 이전에는 좀 거리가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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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했을 때 한 달에 유류비가 어느 정도였어요?
근데 그때도 제가 거의 출퇴근할 때만 차를 탔기 때문에 한 달에 2번?
음.
많이 넣어야 3번?
음. 네.
한 번 넣을 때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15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게 부담이 없다.
맞아요.
그때는 이제 출퇴근하는데 강남에서 마포 요 정도 거리 이제 출퇴근하셨던 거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또 이 차량 가격이 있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X5나 6 이런 것도 이제 고민하시잖아요.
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랑 비교하면 어때요?
이게 X5랑도 정말 많이 고민하시고 저도 X5를 타봤지만 일단 전체적인 차의 완성도나 주행 성능, 뭐 만듦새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X5가 훨씬 좋아요.
음, 음, 음.
근데 X5가 전체적으로 뭐 직결감이나 뭐 딱 밟았을 때 느낌이나 이런 건 다 좋은데 X5는 또 이제 신형이 곧 나오더라고요.
아, 음, 음,
그 노이어 클라스라고 해서 완전히 이 헤드라이트 바뀌어서 나오잖아요.
음. 맞아.
그래서 직접 이번에 또 iX3 보고 오셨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바뀐단 말이에요, X5도.
네.
근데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디펜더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나와요.
네.
26년식. 근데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지 않으면 정말 거의 안 바뀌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이 일단 가장 큰 매력이고요.
네.
그리고 이게 이 높이, 시트 포지션이 X5보다 훨씬 높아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정말 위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그 느낌이 주는 매력이 있고, 이 차가 사실 뭐 엑셀 반응도 그렇고 뭐 브레이크도 그렇고 바로바로 튀어나가진 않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아, 뭔가 차가 빨리 움직여야만 운전이 재밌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이렇게 느긋하게 그냥 이렇게 팔 올려놓고 여유 있게 약간 이렇게 즐기면서 이제 또 이렇게 창문 내리고 그냥 이렇게 아, 날씨 참 좋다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음. 어. 네.
그 레인지로버나 랜드로버가 주는 이 감성, 이 감성이 또 X5는 없어요.
어. 맞아. 아,
그래서
또 영국 차만의 그 감성이 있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또 이게 높이가 높아야만 이 포지션이 나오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뭔가 딱 가는 거죠. 이러면은 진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아,
이게 또 스포츠카가 주는 느낌이랑은 완전 달라요.
네. 차를 구입하고 나서 더 이상 사고 싶은 차가 없다 그랬었는데, 그래도 드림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가장 좀 요즘 들어 최우선순위에 있는 건 디펜더 옥타.
아니, 근데 지금 이 차랑 차를 막 그렇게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비슷한 거 아니야?
네. 네. 네.
생각할 텐데 그러기엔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그쵸. 1억 더 비싸죠, 1억.
근데 굳이 그 차를 또 사고 싶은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디펜더 오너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이 영상 디펜더 오너분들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완전 달라요, 디테일이.
네.
저도 실제로 보고 왔지만 일단 엔진이 다릅니다. 엔진이 V8 8기통 엔진이 들어가서 일단 엔진이 주는 느낌, 그리고 서스펜션도 6D 다이나믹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완전 그 레인지로버 SUV에 들어가는 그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아, 더 좋죠.
더 좋겠네, 승차감이.
저도 아직 아쉽게도 타보지 못했어요.
네.
그리고 펜더의 너비가 다릅니다. 좌우가 좀 더 넓어요.
그럼 운전하기 너무 불편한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건 일단 뒤로 밀어놓고 <laughs> 갖고 싶은 마음만, 멋있으니까.
근데 멋있으니까.
이 차는 또 멋으로 타는 거잖아요. 네. 그런 멋이 훨씬 더 한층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네.
대박이다. 진짜 이 디펜더를 너무 사랑하는 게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그럼 이런 건 단점이다 있을까요?
아, 그쵸. 사실 저한테는 단점이 아닐 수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얘기하시는 게 ADAS에서 핸들 조향이 없다.
네.
이 부분이 좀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고속에서도 안 되나요?
아예 안 돼요. 고속, 아예 그 기능이 없어요.
그러면 앞차의 간격만 맞춰주고 스티어링.
네네. 근데 간격을 맞춰주긴 하는데 좀 어설퍼요.
네.
좀 이렇게 훅 나갔다가 약간 오! 약간 이렇게 되는?
그래서 그냥 내가 운전하고 마는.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게 요즘 나오는 최신 차량들에 비해서는 많이 조금 부족하다.
이번에 또 신형 모델이 나오면 그런 부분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네. 근데 안 들어갔더라고요. 이번 페이스리프트 26년식 디펜더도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고민을 안 하는 거. 신형도 없네? 아, 오케이. 제 주변에도 디펜더를 정말 많이 물어봐요. 여자 지인들도 자기 남편이 제 채널에 빠져있다 막 말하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딱 한마디 해줍니다. 아, 제가 몇천 대씩 차를 타는데 제가 제 돈 주고 디펜더를 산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라고 한마디, 한 문장으로 그냥 정리를 합니다.
그러네.
그러면 더 이상 안 물어보더라고요. 네.
진짜 저도 이 디펜더를 물론 예쁘지만 저랑 좀 성향이 다른데 이렇게 타서 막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꾸며놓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또 진짜 혹하는 <laughs> 그런 영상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